얘네 집 머리 위에 공중타워를 지을 겁니다. 어, 이름도 똑같으니까 아, 절대 절대 안 걸립니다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내 거 맞아? 이야, 좋았어. 자, 이렇게 해서 어, 세 시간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Jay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완전히 숨통을 끊어 놓으려고 다시 공격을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레벨 구십구짜리가 접속해서 하는 소리가 블루 사이드 누가 아마 blue obelisk를 말하는 것 같은데 저희를 파괴하겠다면서 어제 화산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 화산도 규모가 상당히 컸는데, 어, 화산을 부실 정도로, 어, 규모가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은 중국인끼리 어, 화산도 부시고 하나 봅니다. 어, 저도 몰랐습니다. 어, 일단 뭐 이런 거 가지고 저희가 쫄면은 뭐 코리안입니까? 자, 일단은 그냥 공격 가겠습니다. 저희 보고 계속 이러면, 어, 조져버리겠답니다, 저희를. 그리고 거짓말 않고 화산에 가보라고 하는데, 어, 부시던지 말던지 마음대로 해. 게임 접고 싶어. 자, 근데 문제가 저희 부족원들 전부 다 이쪽에 오는 순간 렉이 너무 심해서 다 튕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밥마저도 지금 이 근처에만 오면은, 어, 일 분에 한 번씩 튕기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저도 약간 잘렉이 있는데 이쪽에, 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냥, 어, 씨포를 가지고 앞쪽을 최대한, 어, 앞쪽만, 앞쪽만 최대한 터뜨려서, 어, 저기 공룡, 공룡 들어있는 저 밑에 저기를 조져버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것도 저희가 세운 전초기지인데 사실 안에 저희 포탑이 들어있는데 이 새끼들이 철구조물 가지고 완전히 막아버려놨습니다. 이게 뭐냐고 이게. 그리고 아까 씨포 씨포 그러는데 아마 이제 얘네도, 어, 게임 이제 pvp 시작하기 전에 저거를 씨포를 붙여서 터뜨릴 예정인 것 같습니다. 자, 저희도 지금 전초기지를 조금 더 보강을 했습니다. 뒤에 타워를 하나 더 설치를 해놨고, 이제 컴컴할 때 요 뒤에 숨어가지고 이제, 어, 시간이 되면 씨포를 시작하겠습니다. 요 앞쪽만 털어버리면 됩니다. 자, 필살기 씨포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컴컴할 때를 이용해서 몰래 공중타워에 붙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다 붙어지면은, 어, 집 안까지도 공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어, 너무 렉이 걸린다 해서, 와씨, 와씨, 그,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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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이 다들 너무 걸린다 해가지고, 어, 혼자서, 어, 이걸 다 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아, 씨발, 자꾸 어디 가냐, 이 새끼. 아.
자, 지금 쟤네도 저희 전초기지에 씨포를 붙이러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새끼들 씨발. <laughs> 전초기지를 무슨. 아, 씨발 걸렸다. 맞지? 아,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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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아, 나 여기 서 있는 거 보면 백방 어디 가지 저 새끼? 백방 눈치 깠을 텐데. 아, 이렇게 된 거 그냥 <laughs> 계속해 계속해. 새끼들도 막을 마음이 없네. 막을 마음 없으면 나도 그냥 뭐 계속 하는 거지 뭐. 와, 이번에 완전히 걸렸다 씨. 아, 완전히 걸렸어 씨. 이게 저런, 저런데 위에서 붙이는 와중에 이렇게 캐찰 가지고 날개 이런 걸로 밀어버리면 계속 바닥에 떨어져서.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은 저 밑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차피 내 처음 관심사는 공룡 죽이는 거였어 이 새끼들아. 자, 지금 몰래 몇 개 더 붙이러 왔습니다. 빨리빨리 붙이고 도망가겠습니다. 떨어진 김에 여기 붙여야겠습니다.
어, 또 걸렸다, 또 걸렸어. 아, 이거 아니 이게 나쁜 짓 하는데 약간 쳐다보면은 왜 이렇게 민망하지, 씨발. 아, 그만 쳐다봐, 씨. 씨발, 이거 플랫폼에 붙여버려? 씨. 뭐야 이거. 아, 캐찰. 내 캐찰 또 어디 갔어, 씨. 총 존나 쳐맞네, 이 새끼. 와, 이 새끼 아직 안에 있는 거 봐라. 자, 이제 pvp 시작됐습니다. 격발하겠습니다. 격발. 오케이. 오케이, 일단 붙인 건 다 터진 것 같습니다. 좀 남았는데 어차피 관심 없어. 공룡, 공룡. 공룡 죽이겠습니다. 어? 뭐야, 우리 타워 살았다. 야, 이 새끼들 <laughs> 뭐 실수했나 본데? 저희 타워 아직 살아남았습니다. 자, 이러면 또 말이 다르지, 이 새끼들. 요거 부셔가지고 사각지대 없애겠습니다. 야, 뭐야, 뭐야. 새끼, 와. 아니, 이 새끼 나한테 씨포 붙여, 씨.
자, 이제 여기 문 열어서 공룡들 죽여버리겠습니다. 오, 씨발. 와, 씨발 존나 놀랬네. 잡혀갈 뻔했네, 씨. 자, 캐찰 밑에서 이렇게. 새끼 존나 기회를 존나 노리네. 이렇게 작살을 찍어 놓으면 안 잡혀갑니다. 어, 해, 해, 해. 어, 해. 마음대로 해. 오케이. 자, 안에를 싹 보니까, 아, 존나 많네. 아, 근데 여기, 아, 여기 캐찰 들어오면 안 된다. 못 나갈 수도 있다. 못 나갈 수도 있으니까 밖에서 이제 철화살 쏴야겠다. 자, 다시 작살을 걸어주고 철화살을 쏘겠습니다. 이제. 뭐야, 왜 이렇게 안 맞아? 씨. 캐찰 놔두고 몸만 들어가겠습니다. 안으로. 자, 아무도 못 봤겠지? 자, 오늘 여기 싹 다 죽이고 간다. 싹 다. 자, 일단 잘 죽는 애들부터 하나하나. 아씨. 딱 죽이고. 오, 그리핀.
이 새끼들 그리핀 존나 좋아하네. 아, 걸렸다. 걸렸어. 도망. 도망가. 오케이. <laughs> 조금 이따 다시 가야겠다. 어, 뭐야? 뭐야, 화살 꽂혔어, 씨. 아니, 이 새끼들 레벨 존나 높네, 진짜. 어? 아, 이 새끼, 이 새끼는 여기 부족 아닌데. 와, 씨. 와, 씨. 아니, 이 새끼 옆에 와가지고 캐찰한테 철화살 존나 박아가지고 캐찰 몰랐으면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아씨. 바닥에 훅을 써서 나갔습니다. 아니, 구십팔이니까 확실히 조금 달라. 아, 구십팔은 조금 달라. 이거 못 잡아, 못 잡아. 이거 훅 써가지고. 여기 이거 부셔야겠어. 이거 사각지대가 없어야지 애들이 안 오지. 어? 아, 근데 이제 보니까 이 새끼들 부족명 바꿨네. 씨. 제 공중타워를 아마 찾으려고 부족명을 바꾼 것 같습니다. 방금 철화살 날라왔는데 아닌가? 와, 존나 웃기네. 와, 솔직히 씨발 이 공중타워 당했으면 정신 차렸어야지. 자, 간다. 이번엔 다 죽인다 진짜. 오케이. 아무도 못 봤어. 그래, 그리핀을 일단 마무리하고 딱 마무리하고 여기 올라가야겠다. 올라가야지 좀 찾기도 힘들지. 이렇게 대가리를 딱. 체력이 삼만. 오케이. 이거 죽이면은 타격이지, 타격. 와, 암호가 이백팔십이네 안장이. 야, 진짜 몇 마리 잡냐. 존나 많이 잡았다.
이제 캐찰만 잡으면 다 잡네. 철화살이 부족해서 요것만 잡고 나가겠습니다. 아, 또 걸렸다. 도망 도망. 자, 육만짜리 먼저 잡겠습니다. 자, 이제 pvp 시간이 끝나가서 어, 마무리하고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어, 엄청나게 학살했고 어, 다음번에 이제 완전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